형제들. 글 러디어드 키플링. 무척 따뜻했던 어느 저녁이었습니다. 시온이 언덕에서 낮잠을 푹 쉬고 깨어난 아버지 늑대는 온몸을 긁으며 하품을 한다. 앞발을 앞뒤발을 쭉 뻗어 기지개를 켰습니다. 어머니 늑대는 몸을 떨며 낑낑대는 네 마리 새끼 쪽으로 큰 회색 코를 대고 누워있습니다. 늑대 가족이 사는 굴 입구로 달빛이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음, 사냥할 시간이다. 아버지 늑대가 언덕으로 달려가는데 꼬리털이 덥수룩한 작은 그림자 하나가 굴 입구에 서서 소란을 떨었습니다. 늑대들의 대장에게 행운이 있기를, 귀한 새끼들에게도 행운이 있고 건강하기를. 하지만 늑대들이여, 이 세상에는 굶주린 이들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소서. 소란을 떤 것은 접시 할기 타바키라는 자칼이었습니다. 인도의 늑대들은 못된 짓을 저지르고 나쁜 말을 전하고 다니며 마을의 쓰레기 더미를 뒤져 쓰레기를 찌꺼기를 먹고 사는 타바키를 경멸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타바키를 두려워했습니다. 타바키는 자주 흥분했고 흥분했다 하면 어떤 동물이든 상관하지 않고 눈에 보이는 대로 물어뜯겠다고 날뛰었기 때문입니다. 자그마한 타바키가 미쳐 날뛰면 호랑이도 얼른 피했습니다. 미쳐 날뛰는 놈을 상대하는 것은 정글에서 가장 수치스러운 일이니까요. 인간들은 그런 증세를 광견병이라 부르지만 정글의 동물들은 미쳤다라는 뜻의 디완이라고 불렀습니다. 살펴보면 알겠지만 여긴 먹을 게 말한 게 아무것도 없어. 아버지 늑대가 무뚝뚝하게 말했습니다. 늑대 어르신께서도 드실 만한 것은 없겠지만 제게 마른 뼈다귀조차 싱수성찬이죠. 이것저것 가려 먹는다면 우리를 왜 기두루록 자칼족이라 부르겠습니까? 타바키가 말했습니다. 타바키는 굴 뒤쪽으로 들어가 살점이 조금 붙은 사슴뼈를 발견했습니다. 타바키는 그 자리에 앉아서 한쪽 끝을 물어뜯었습니다. 맛있게 배불리 먹겠습니다. 아이들이 잘생겼군요. 눈도 큼지막하게 참 예쁘게, 게다가 정말 기운차군요. 역시 훌륭한 집 아이들은 태어날 때부터 다르다니까. 정글에서는 아이들이 눈앞에 두고 칭찬하는 것이 아주 불길한 일이라는 걸 잘 알고 있는 타바키는 늑대 부모의 표정이 불안해지는 걸 보고 즐거워하다가 짓궂게 말했습니다. 위대한 호랑이 시어칸께서 사냥터를 옮기셨다고 하더군요. 다음 달부터는 이 언덕 주변에서 사냥하겠더라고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시어칸은 이십 마일 정도 떨어진 와인강가 강 근처에 사는 호랑이였습니다. 누구 마음대로 정글법에 따르면 미리 알리지 않고 사냥터를 옮길 수 없어. 시어칸은 십 마일 안에 있는 모든 사냥감을 노릴 텐데 나도 요즘에는 두목은 잡아야 한단 말이야. 아버지 늑대가 화를 냈습니다. 제 어미가 달리룽그리 절름발이라고 불렀겠군요. 시어칸은 달 때부터 한쪽 다리를 절었다는군요. 그래서 가축이나 잡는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와인강가 근처의 마을 사람들은 단단히 화가 났죠. 이제는 이쪽 마을 사람들이 화가 나겠군요. 마을 사람들이 정글을 사사줄 때문에 시어칸은 멀리 도망치고 없겠죠. 결국에는 우리와 아이들을 불붙은 숲을 향해 달아나야겠죠. 정말이지 시어칸에게 무척 고맙다고 해야겠네요. 어머니 늑대가 나지막히 말했습니다. 허, 제가 그 고마움을 전해드릴까요? 타바키가 말했습니다. 나가라! 나가서 내 쥐놈과 사냥하거라. 네 놈은 하룻밤 사이에도 엄청난 일을 저지르고도 남을 놈이니. 아버지 늑대가 말을 막았습니다. 가지요. 당신들의 덤물 속에 웅크린 시어칸의 소리를 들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굳이 그게 무슨 뜻인지 가르쳐드릴 필요가 없겠지요. 타바키가 굴러가 말했습니다. 아버지 늑대는 귀를 기울였습니다. 작은 강으로 흘러드는 계곡 아래쪽에서 거칠고 성난 호랑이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먹이를 한 마리도 잡지 못한 것을 온 정글이 다 알아도 상관없다는 듯 심술게 울부짖는 소리였습니다.
멍청하기 저렇게 야담담석을 떨면서 밤사냥을 하다니 와인강가에서 뚱뚱한 황소를 잡던 것처럼 이 동네 숫사슴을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가? 아버지 늑대가 말했습니다. 쉿! 오늘 밤에도 시오칸이 사냥을 해놓은 건 황소도 숫사슴도 아니에요. 바로 사람이에요. 어머니 늑대가 말했습니다. 울음소리가 나지막하게 잦아들던 사방으로 울려 퍼지고 있었습니다. 그 소리는 야영하는 나무꾼들이나 떠돌이들을 홀리게 만들어 제 발로 호랑이 입속으로 뛰어들게 하기도 합니다. 사람이라고? <laughs> 못해 가면 딱정벌레와 개구리가 넘쳐나는데 어디 먹을 게 없어서 사람을 먹는단 말이야. 그것도 우리 땅에서. 정글법에는 자기 새끼들에게 사냥법을 가르치기 위해 사람을 죽이는 경우가 아니라면 사람을 잡아먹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 그럴 경우가 생겼더라도 사냥은 반드시 자기 부족이나 부족의 사냥터에서 벗어난 곳에서만 해야 했습니다. 사람을 죽이면 금세 총을 들고 코끼리를 탄 백인들과 진과 폭탄과 횃불을 든 수백 명의 원주민들이 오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정글의 모든 동물들이 큰 화를 입게 됩니다. 동물들이 사람을 사냥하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약하고 싸움도 못하는 사람을 건드리는 건 신사적이지 못하다고 생각해서입니다. 게다가 사람을 막 잡아먹으면 피부가 걸리고 이빨이 죄다 빠진다는 소문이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으르렁거리는 웃음소리가 점점 커지더니 돌진할 때는 어흥 소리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호랑이의 울음소리라고 믿기 어려워 시오칸의 울부짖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어, 시오칸이 먹이를 놓쳤네요. 어, 무슨 일일까요? 어머님 때 말했습니다. 아버지 늑대는 몇 걸음 앞으로 나가섰다가 숲속 어스름거리며 사납게 뭐라고 떠들어대는 시오칸의 투덜거림을 들었습니다. 음, 저 바보 녀석이 나무꾼들이 피워놓은 불 속으로 뛰어들을 때가 발을 댄 모양이고 어, 타바키도 함께 있어. 으르렁거리며 아버지 늑대가 말했습니다. 언덕으로 뭐가 올라오고 있어요. 조심하세요. 한쪽 귀를 쫑긋 세우며 어머니 늑대가 말했습니다. 덤불 속에서 풀이 버스럭거렸습니다. 그러자 아버지 늑대가 엉덩이를 낮춰 뛰어오를 준비를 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맞다면 세상에 가장 멋지다고 할 만한 장면이 펼쳐집니다. 아버지 늑대가 공중으로 뛰어오르는 모습이죠. 아버지 늑대는 덤불속을 확인하지 않고 뛰어올랐다가 갑자기 몸을 틀어 멈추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 오 피트 정도 공중으로 솟구쳤다가 원래 자리 근처에 떨어졌습니다. 어, 어, 사람이다! 사람의 아이야! 여길 봐라! 아버지 늑대가 소리쳤습니다. 바로 그 앞에 이제 막 걸음마를 뗀 갈색 아이가 낮게 들이우 나뭇가지를 붙들고 뻘거 벗은 채 서 있었습니다. 이렇게 연약하고 귀여운 것이 한밤중에 늑대의 굴로 찾아온 적은 없었습니다. 아이는 아버지 늑대의 얼굴을 보면서 웃었습니다. 어, 저게 사람의 아이인가요? 저는 한 번도 본 일이 없어요. 어, 이리 데려와봐요. 어머니 늑대가 말했습니다. 늑대들은 새끼를 물어 옮기는 일을 아주 잘하기 때문에 필요하다면 계란도 깨뜨리지 않고 입에 물고 옮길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늑대 아이 등을 입으로 물고 자기 새끼들 사이에 데려놓은 듯 아이의 등에는 긁힌 자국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어? 완전히 벌거벗었네. 아, 귀엽기도 하지. 전혀 겁도 내지 않고 어머니 늑대가 다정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이는 아오 따뜻한 품을 찾아 새, 늑대 새끼들 사이를 비집고 어머니 늑대 품으로 파고들었습니다. 우와, 우리 새끼들과 함께 젖을 빨고 있군요. 이게 사람의 아이란 거군요. 그런데 자기 새끼들과 사람의 아이를 함께 키웠다고 자랑하는 늑대를 본 적 있나요? 음, 비슷한 얘기를 들은 적은 있지만 우리 부족에 그런 일은 없었고 내 눈으로 본 적도 없었어. 이 아이는 털이라고 하나도 없구만. 발만 갖다 대도 죽을 것 같아. 이것 좀 보라고. 우리 무서워하지도 않고 빤히 쳐다보고 있어. 아버지 늑대가 말했습니다. 그때 갑자기 구릿구를 비추던 달빛이 사라지고 시오칸의 큼직하고 네모난 머리통과 어깨가 나타났습니다.
타바키가 그 뒤에서 고지랄 고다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주인님, 주인님, 녀석이 이리로 들어갔습니다. 와, 시어칸이 쳐다오다니 영광이군. 내게 무슨 볼일이 있나. 말을 건넨 아버지 늑대의 눈빛은 화가 잔뜩 나 있었습니다. 음, 내 사냥감이다. 사람의 아이가 이리로 들어갔다. 부모님이 모두 도망쳤으니 그 아이 나라도 내놔. 아버지 늑대가 말한 대로 시어칸은 나무들의 피어나온 모닥불 뛰어들어가 불에 발을 댄 발을 댄 댄 발 때문에 사나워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 늑대는 호랑이가 들어오기에는 굴 입구가 너무 좁다는 것을 사실 알고 있었다. 겨우 입구에 들어선 것뿐인데도 통해가 저우족되는 사람처럼 시어칸의 어깨와 앞발은 좁은 공간 때문에 버둥거리고 있었습니다. 늑대들은 자유로운 부족이야. 대장의 명령에만 따를 뿐 가축을 죽이는 줄무늬 동물들의 말에는 따지지 않아. 사람의 아이는 우리의 것이다. 죽이든 살리든 우리가 결정한 일이야. 아버지 늑대가 말했습니다. 헤, 죽이든 살리든 너희들이 결정한다고. 지금 그 말이 도대체 무슨 뜻이지? 내가 죽인 황소를 두고 말하지만 나는 나의 당연한 권리를 위해 너희 개소굴에 얼굴을 들이밀고 있는 것이다. 나 시어칸이 누군지 모르느냐? 호랑이가 포효를 천득 치더니 굴을 가득 메웠습니다. 어머니 늑대가 몸을 떨며 새끼들을 옆으로 밀어놓고 앞으로 나섰습니다. 어머니 늑대는 어둠 속으로 달빛처럼 푸르게 빛나는 두 눈으로 시어칸의 이글거리는 두 눈, 눈을 마주봤습니다. 지금 나 락샤 악마가 말하겠다. 사람의 아이는 내 것이다. 저 오른발이야. 내 거란 말이다. 아이는 죽지 않는다. 살아서 부족과 함께 달릴 것이고 사냥할 것이다. 잘 듣거라. 벌거벗은 아이나 사냥하려는 나쁜 놈아. 차라리 개구리나 물고기를 잡아먹어라. 나중에 이 아기가 네 놈을 사냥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 어서 꺼지거라. 안 그러면 내가 죽인 삼부를 두고 말하는데 네 놈이 태어날 때보다 더 쩔룩거리면서 내 어미에게 가도록 만들겠다. 쩔룩거리는 못된 녀석아, 꺼져라! 아버지 늑대는 그냥 놀란 눈으로 표정으로 쳐다봤습니다. 아버지 늑대는 어머니 늑대를 차지하기 위해 다른 늑대들과 싸웠던 시절의 일들을 거의 잊고 있었습니다. 부족과 함께 사냥하던 시절 늑대들의 농담으로라도 어머니 늑대를 악마라고 부르지 않았습니다. 상대가 아버지 늑대였다면 시어칸도 한번 맞붙었을 텐데 어머니 늑대에게는 맞설 수가 없었습니다. 어머니 늑대는 자기 영역이라는 점을 한껏 이용하는 게 분명한 데다가 죽을 때까지 싸울 것이거든요. 그래서 시어칸은 으르렁거리며 굴이 굴을 물러났습니다. 완전히 굴을 빠져나오자 시어칸은 소리쳤습니다. 개들도 저 집에서는 큰 소리를 치는 법이지. 사람의 아이를 키우는데 너희 부족이라고 뭐라고 하였지? 두고 보자. 사람의 아이는 내 것이다. 결국에는 이 이빨 사이로 들어올 것이다. 털이 듭수록 이 도둑놈들아! 어머니 늑대가 숨을 헐떡이며 자기 새끼들 사이에 주저앉아 아버지 늑대가 심각하게 말했습니다. 어우, 시어칸의 말에도 일리가 있어. 저 아이를 부족에게 보여야만 해. 그때 무슨 일이 생기더라도 저 아이를 지킬 작정이요. 지켜야죠. 저 애는 벌거벗은 채 찾아왔어요. 그것도 밤에 혼자 굶주린 채로 왔어요. 그런데도 전혀 무서워하지 않았어요. 보세요. 우리 새끼 한 마리 벌써 한쪽으로 밀어냈다고요. 만약 저 절름발이 도살자놈이 이 아이를 죽이고 와인 강가로 도망쳐버렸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마을 사람들이 복수하겠다고 우리가 사는 곳으로 쳐들어올 거예요. 지킬 거냐고요? 물론 지킬 거예요. 가만히 누워있어. 우리 개구리야. 우리말로 개구리는 모글리니까 너를 모글리라고 부를게. 언젠가는 우리 시어칸이 너를 사냥하려고 했던 것처럼 내가 시어칸을 사냥하는 날이 올 거야. 어머니 늑대가 숨을 몰아쉬며 말했습니다. 그런데 어, 부족들이 뭐라고 할까? 아버지 늑대가 말했습니다. 정글법에 따르면 늑대가 결혼하면 부족에서 독립해서 생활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 사이에 새끼들은 제 발로 설 수 있을 만큼 자라면 매달 보름마다 열리는 부족회의 대회에 새끼들을 데려가야 했습니다. 다른 늑대들에게 얼굴을 익혀야 했기 때문입니다. 부족에게 소개가 끝나면 비로소 새끼들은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다닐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새끼들이 처음으로 수사슴을 사냥할 수 있기 전까지 어른 늑대가 새끼들을 해치면 절대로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어른 늑대가 새끼를 죽이는 것이 발각되면 죽음을 면치 못했습니다. 조금만 생각하면 이런 벌이 꼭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아버지 늑대는 새끼들이 조금이라도 달릴 수 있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새끼들과 모글리 어머니 늑대를 데리고 부족회의가 열리는 장소에 갔습니다. 그곳은 바위와 자갈로 뒤덮여 있는 백 마리 정도의 늑대들이 몸을 숨길 수 있는 공간이었습니다. 용맹과 지혜로 부족을 이끄는 잿빛 늑대 아킬라는 지도자에 앉는 바위 위에 온몸을 쭉 뻗은 채 엎드려 있었습니다. 그 밑에 수사슴 하나쯤에 너끈히 잡을 수 있는 갈색털의 늑대와 자신도 충분히 사냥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세 살배기 거물털의 어린 늑대 이르기까지 사십여 마리의 늑대가 앉아 있었습니다. 일 년째 부족을 이끌고 있는 아킬라는 젊었을 때 두 번이나 늑대 올무에 잡힌 적이 있었는데 그중 한 번은 죽도록 두들겨 맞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아킬라는 사람들에 대해 잘 알고 있었습니다. 부족회에서는 많은 이야기가 오고 가지 않았습니다. 새끼들은 부모와 여러 늑대들이 둥글게 둘러앉은 한가운데서 서로 뒤엉킨 채 장난치고 있었습니다. 가끔 나이 많은 늑대들이 말없이 새끼들에게 다가가 조심스레 살펴보니 조용히 자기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가끔 어떤 어미 늑대는 자기 새끼가 눈에 띄지 않을까 걱정되어 새끼를 달빛 아래로 밀어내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아킬라는 자기 바위에서 소리쳤습니다. 너희는 법칙을 잘 알고 있다. 너희들은 법칙을 알고 있다. 잘 살피거라 늑대들이여. 그러면 아직도 걱정이 쌓인 어미들이 그 말을 따라 외쳤습니다. 살피소서, 살피소서, 늑대들이여. 사, 아, 마침내 아버지 늑대는 자신의 이름이 불리자 모글리를 원 한가운데로 밀어넣었습니다. 어머니 늑대는 자기도 모르게 복털이 곧웃었습니다. 가운데로 밀려간 모글리는 달빛에 반짝이는 돌멩이들을 보고 웃으며 장난을 쳤습니다. 아킬라와 앞발에 파묻 머리를 들지도 않은 채 전과 같은 말투로 말했습니다. 잘 살피거라. 바위 뒤쪽에서 아련하게 시역하니 으르렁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사람의 아이는 내 것이다. 사람의 아이를 내게 넘겨라. 자유로운 부족인 늑대들에게 사람의 아이가 다 무슨 소용이냐. 아킬라는 들은 척도 않고 말했습니다. 잘 살피거라 늑대들이여. 자유로운 부족은 부족의 명령만 들을 뿐이다. 여기저기 술렁거리는 소리가 들리더니 네 살 때 젊은 늑대 하나가 시역한과 똑같은 질문을 아킬라에게 했습니다. 자유로운 부족에게 사람의 아이가 다 무슨 소용입니까? 정글법에 따르면 부족에서 새끼를 받아들일 때 한 명이라도 문제를 제기하면 부모를 제외하고 최소한 두 명이 그 새끼를 변호하는 말을 해야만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이 아이를 위해서 나설 자가 있는가? 아킬라가 말했습니다. 부족 중에 누가 말하겠는가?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 늑대는 싸울 준비를 했습니다. 만약에 싸우는 일이 생긴다면 그게 마지막 싸움이 되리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때 늑대는 아니지만 부족회의에 참가할 자격이 유일하게 있는 발루가 궁둥이를 땅에 붙이고 몸을 일으켜 외쳤습니다. 아, 잠이 많은 발루는 늑대 새끼들의 정글법을 가르치는 갈색 곰이었습니다. 늙은 발루는 나무 열매와 뿌리, 꿀을 먹기 때문에 원하는 곳은 어디든지 갈 수 있었습니다. 사람의 아이라고, 사람의 아이라고, 내가 사람의 아이를 위해 말하겠다. 사람의 아이는 절대 위험하지 않다. 비록 말재주는 없지만 내가 하는 말은 다 사실이다. 부족과 함께 달릴 수 있게 다른 새끼들과 같이 받아들이자. 내가 사람의 아이를 잘 가르치겠다. 발루가 말했습니다. 한 명이 더 필요하다.
우리 새끼들을 가르치는 발루 말고 또 말할 자가 있는가? 아킬라가 말했습니다. 둥글게 모여있는 갑자기 검은 그림자가 드리웠습니다. 흑표범 바기라였습니다. 바기라는 온몸이 새까맣고 표범 특유의 줄무늬가 줄무늬가 비단처럼 빛나고 있었습니다. 모두들 바기라가 어떤 동물이라는 걸 잘 알고 있어서 아무도 그를 막지 않았습니다. 바기라는 타바키처럼 교활하고 야생 물소처럼 겁이 없고 상처 입은 코끼리처럼 무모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목소리는 나무에서 떨어지는 야생 벚꽃처럼 감미로웠고 살갗은 깃털처럼 부드러웠습니다. 아킬라요, 그리고 자유로운 부족들이요. 당신들이 하는 회의에 제가 뭐라고 할 자격은 없습니다. 하지만 정글법에 따르면 새로운 새끼를 부족이 받아들일 때 어떤 문제가 있다라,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죽일 정도로 큰 문제가 아니라면 적당한 대가를 치르게 하여 목숨을 살려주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글법은 그 대가가, 그 대가를 치르는 자가 누가 되든 상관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그 대가를 치러도 되겠습니까? 바기라가 으르렁거리며 말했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바기라의 말을 받아들이습니다. 적당한 대가를 치르면 됩니다. 그게 정글법입니다. 항상 배고픔에 시달리는 어린 늑대들이 말했습니다. 이 자리는 제가 말할 자격이 없다는 걸 잘 알기 때문에 먼저 허락을 구합니다. 괜찮다. 말해보아라. 스무 마리 정도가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벌거벗은 아이를 죽인다는 건 수치스러운 일입니다. 게다가 사람의 아이가 자라면 당신들의 좋은 친구가 될 것입니다. 저는 앞서서 말한 발루의 의견에 동의합니다. 정글법에 따라 사람의 아이를 받아들이는 대가로 여기서 반마일 정도 반마일도 떨어지지 않은 곳에 있는 살찐 황소 한 마리를 내놓겠습니다. 사람의 아이를 받아들이는데 무슨 문제가 더 있겠습니까? 여기저기서 떠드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무슨 문제가 있으려고 저 아이는 겨울비가 오면 죽을 거야. 내리면 죽을 거야. 아니면 뜨거운 햇살이 견디지 못할 거야. 벌거벗은 개구리 따위가 우리를 해칠 리도 없고 부족으로 받아들이자고. 황소는 어디에 있는 거 바기라. 아이를 받아들이겠다. 그게 아킬라의 그윽한 울부짖음이 들려왔습니다. 잘 살피거라. 잘 살피거라. 늑대들이요. 모글리는 아직도 돌멩이를 가지고 노는 일에 빠져 늑대들이 차례로 자기를 살펴보는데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마침내 늑대들 황소를 모두 찾으러 가고 언덕에는 아킬라와 발루, 모글리 가족만이 남았습니다. 모글리가 자기에게 넘겨지지 않자 화가 나 머리끝까지 나는 시역하는 어둠 속에서 계속 울부짖었어요. 그래, 열심히 울어두어라. 이 벌거벗은 내 놈이 얘 내 놈을 슬피 울게 만들 날이 반드시 올 테니까. 그래도 인, 인간에 대해서 알 만큼 알거든. 수염을 움직이며 바기라가 말했습니다. 다 잘했다. 사람들과 그들의 아이들은 아주 똑똑하다. 저 아이는 필요할 때 우리를 도울 것이다. 아킬라가 말했습니다. 맞아요. 필요할 때 우리를 도움이 될 거예요. 부족을 영원히 이끌 자는 아무도 없으니까요. 바기라가 말하자 아킬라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킬라는 부족을 이끄는 대장에게 맡게 되는 마지막 순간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점점 약해져 힘이 없어지면 늘 힘든 늑대가 그를 죽이고 새로운 대장이 될 것입니다. 새로운 대장 역시 다른 대장에게 죽게 될 것입니다. 아이를 데려가라. 그리고 자유로운 부족의 하나로 잘 교육시켜라. 아킬라가 아버지 늑대에게 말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글리는 발루의 변호와 황소 한 마리를 대가로 치르고 시오니의 늑대 부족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이제 모글리가 다른 늑대들을 이끄는 멋진 삶을 살았다는 정도로만 이야기를 그치고 십여 년의 세월을 그냥 건너뛴다고 해도 여러분이 너그럽게 봐줬으면 합니다. 그건 이러한 일을 다, 다 쓴다면 한두 권의 책으로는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모글리는 다른 늑대 새끼들과 함께 자랐습니다. 물론 늑대 새끼들은 모글리가 소년으로 자라기 전에 이미 어른 늑대가 됐습니다. 아버지 늑대는 모글리에게 늑대 일에 대해 가르쳤습니다. 풀숲에서 들, 들리는 서걱거리, 더운 밤공기의 움직임, 머리 위에서 들리는 부엉이 울음소리, 나뭇가지 앉은 박쥐가 긁어대는 소리, 못해서 튀어오르는 물고기들의 움직임, 정글에서 일어나는 일을 무엇이든 무엇이든 무엇을 뜻하는지 하나하나 가르쳤습니다. 그건 회사원 회사에서 배우는, 회, 배우는 일들만큼이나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모글리는 재우지 않을 때에는 햇살 아래에서 낮잠을 즐기고 먹이를 찾아 먹은 뒤에도 또 잠을 잤습니다. 몸이 더럽고 더, 더 더럽거나 뭐 날씨가 더울 때는 못해서 수영을 했습니다. 발루가 모글리에게 꿀과 나무 열매가 날고기만큼이나 맛있다고 말했죠. 모글리는 꿀이 먹고 싶을 때는 발루가 가르친 대로 나무를 기어 올라갔습니다. 바기라는 나무, 나뭇가지 위에 누워 외쳤습니다. 어서 와라 작은 형제야. 처음에 모글리는 나무를 붙들어 그냥 가지에 매달리는 정도이지만 나중에는 회색 원숭이들처럼 겁도 없이 이 가지 가지 저 가지로 옮겨 다녔습니다. 부족회에도 모글리의 자리가 생겼습니다. 부족회에 다 몰렸을 때 모글리는 자기가 다른 때 눈을 똑바로 쳐다보면 다른 다들 눈길을 피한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모글리는 장난으로 다른 늑대들을 노려보곤 했습니다. 털가죽에 가시가 박히면 늑대들은 몹시 아파했기 때문에 모글리는 여러 번 친구들의 발에 박힌 가시를 뽑아주곤 했습니다. 한밤에 모글리가 언덕을 내려가 오두방을 사는 사람 마을 사람들을 호기심에 찬 가득 찬 눈으로 바라보는 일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글리는 사람들을 절대 믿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교묘하게 안으로 들어가면 문이 닫히는 네모난 상자를 정글에 숨겨놓, 숨겨놓았는데 그 사실을 몰랐던 모글리가 상자 안으로 들어가려는 걸 바기라가 막은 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기라는 그게 덫이라고 말했습니다. 모글리는 낮에는 바기라와 함께 어둡고 무더운 숲으로 들어가 나른하게 잠을 자다가 밤이 되면 바기라와 사냥하는 걸 지켜보았습니다. 바기라는 배가 고프면 사냥을 했고 모글리도 함께 사냥을 익혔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해서는 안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모글리가 이해할 만한 나이가 되자 바기라는 절대로 가축을 건드려서는 안 된다고 가르쳤습니다. 왜냐하면 황소의 목숨을 바치고 바치고 모글리가 부족에 받아들였기 때문에 이 정글이 다 내 것이다. 또 너희 모든 것을 죽일 수 있고 그럴 만한 힘도 있다. 하지만 황소의 목숨을 바쳐 내 목숨을 구했으니 너는 절대로 가축을 죽이나 먹어서는 안 된다. 그게 정글법이다. 모글리는 이를 충실하게 따랐습니다. 모글리는 자기가 지금 무엇을 배우고 있는지에는 관심 없고 그저 먹는 것에만 관심이 있는 철부지로 건강하게 자랐습니다. 어머니 늑대는 몇 번 모글리에게 시어칸이 믿을 만한 짐승이 아니니 언젠가 반드시 없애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젊은 늑대는 그 충고를 절대로 잊지 않겠지만 모글리, 모글리는 철부지 아이 어린아이였기 때문에 곧 잊어버렸습니다. 물론 모글리가 사람의 말을 할 수 있었더라면 자신이 철부지 소년이 아니라 늑대라고 말했겠지만 말입니다. 시어칸은 정글에서 사사건건 모글리 앞을 막았습니다. 아킬라가 나이가 들어 힘이 약해지면서 절름발이 호랑이 시어칸은 먹다 남은 고기를 바라고 자기를 따르는 부족의 젊은 늑대를 자기 편으로 만들었습니다. 아킬라가 제재를 가할 힘이 없이 있었다면 절대로 일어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시어칸은 듣기 좋은 말로 듣기 듣기 좋은 말로 너희들처럼 젊은 사냥꾼들이 죽어가는 늑대와 사람의 아이를 이끌어서야 되겠냐고 이간질했습니다. 그런 말이 있더군. 회의에서도 너희들은 <laughs> 사람의 아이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지 못한다고. 그럼 젊은 늑대는 울부짖지만 털을 곤두세웠습니다. 정글의 모든 곳을 살펴보는 바기라는 이런 낌새를 알아채고 두어 차례 모글리에게 언젠가는 시어칸이 모글리를 죽이러 들지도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 그럴 때면 모글리는 웃음을 터뜨리며 말했습니다. 제게 부족도 있고 당신도 있어요. 게으르긴 해도 나를 위해서라면 발로도 한두 대 칠 수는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왜 겁을 내야 하나요? 어, 무더운 어느 날 바기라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전에 들었던 이야기에서 떠올린 생각이었어요. 깊은 정글에서 모글리가 바기라의 아름다운 검은 몸을 베고 누워있을 때 바기라가 말했습니다.
작은 형제야, 시오칸이 너의 적이라는 사실을 내가 몇 번이나 말했지. 저 야자나무 열매들보다 더 많이요. 그게 어쨌다는 거죠? 저는 졸려요, 바기라. 시오칸은 그저 꼬리가 길고 말이 많을 뿐이에요. 공작 모르잖아. 숫자를 헤아릴지조차 모르는 시, 모르는 심드렁하게 대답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누워있을 시간이 없어. 발로와 나도 알고 있고 모든 부족이 그걸 알아. 바보 중에 바보인 사슴도 그 사실을 알아. 타바키조차도 내게 그 말했을 거야. <laughs> 얼마 전 일이었어요. 타바키가 나 찾아와서는 날 보고 벌거벗은 사람이 아니라는 둥 이 꼬리 나무 열매나 제대로 파먹겠냐는 둥 헛소리를 지껄이길래 버르장머리로 고쳐주려고 꼬리를 붙잡아 야자나무에 두어 번 던져버린 일이 있었죠. 타바키가 나쁜 짓만 저지르는 놈이긴 하지만 내가 그렇게 한 건 바보 같은 행동이었어. 왜냐하면 타바키는 내게 중요한 말을 할 생각이었을 테니까. 눈을 좀 떠봐라, 작은 형제야. 감히 시오칸도 정글에서는 너를 죽이지 못할 거야. 하지만 아켈라도 나이가 들어가서 곧 사슴도 죽이지 못할 때가 찾아올 거야. 그렇게 되면 더 이상 대장 노릇도 못하게 되겠지. 내가 처음 회의 때 왔을 때 너를 살펴봤던 늑대의 대부분들도 이미 늙어버렸어. 그리고 젊은 늑대들은 시오칸의 말대로 사람의 아이는 부족과 함께 살 수 없다고 생각하고 있어. 게다가 조금만 있으면 너는 다 자란 사람이 될 거야. 사람이라는 게 뭔데 자기 형제들과 함께 살 수 없다는 건가요? 저는 정글에서 태어났어요. 저는 정글법을 지켰고 제가 발톱에 박힌 가시를 뽑아주지 않은 늑대는 한 마리도 없어요. 모두들 대, 제, 내 형제들이에요. 바기라는 온몸을 축 뻗어 기지개를 펴는 눈 반쯤 뜨고 말했습니다. 작은 형제야, 내 턱을 만져봐라. 모글리는 흰색 갈색 손으로 바기라의 비단결 같은 턱을 만졌습니다. 덥수룩한 털 사이에 가려진 딱딱한 근육을 더듬다가 털이 없는 부분이 만져졌습니다. 정글에서 나 외에는 아무도 이 사실을 몰라. 그건 목을 맸던 줄의 흔적이야. 작은 형제야, 나는 사람들 사이에서 태어났고 내 어머니는 사람들 사이에서 죽었어. 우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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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디포르에 있는 궁전 우리에서 내가 벌거벗은 작은 아이였을 때 너를 위해 대가를 치른 것 까닭도 그 때문이야. 그래, 나 역시 사람들 사이에서 태어났기 때문이지. 나는 정글을 본 적이 없었어. 사람들이 나를 철장에 가둬두고 먹이를 주며 키웠어. 그러던 어느 날 밤 나는 사람들의 장난감이 아니라 표범이라는 걸 깨닫고 그 보잘것없는 자물쇠를 박살내고 도망쳤어. 나는 사람들의 생활 방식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정글에서 시오칸보다 더 무서운 존재가 될 수 있었던 거야. 그렇잖니? 그래요. 정글의 모두가 바기라를 무서워해요. 모글리만 빼고. 음, 너는 사람의 아이니까 내가 정글로 다시 돌아온 것처럼 너도 결국에는 사람들에게로 돌아만 가야만 해. 너의 형제인 사람들에게로 부족회에서 살아남는다면 말이야. 하지만 왜요? 도대체 왜 나를 죽이러 든다는 건가요? 나를 봐라. 모글리는 바기라의 두 눈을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삼십 초도 견디지 못하고 바기라는 머리를 돌렸습니다. 이게 바로 그 이유야. 사람들 사이에서 태어난 나조차도 네 눈을 똑바로 쳐다보지 못해. 부족 중에는 내 눈을 똑바로 쳐다보지 못한다는 이유로 너를 미워하는 이들이 많아. 왜냐하면 내가 지혜롭기 때문이지. 또 그들의 발에서 가시를 빼낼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사람이기 때문이야. 나뭇잎 위로 발을 옮기며 바기라가 말했습니다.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모글리가 투명스럽게 말하며 눈썹을 찌푸렸습니다.
정글법을 알고 있지. 말보다 힘이 앞서지 않느냐. 그들은 단순한 행동에서도 내가 사람이라는 걸 느끼고 있어. 그러니 현명해야만. 요즘 아켈라는 수사슴 사, 사로잡는 걸 꽤나 어려워하고 있어. 만약 다음번 사냥에서 아켈라가 실패하면 모든 늑대들이 아켈라와 내게 맞설 거야. 늑대들이 바위에서 부족회의를 열려고 할 거야. 그렇게 되면 다, 다음 일은 내게 맡겨라. 바기라는 껑충 뛰었습니다. 지금 바로 계곡에 있는 사람들이 사는 오두막으로 달려가 사람들이 기르는 빨간 꽃을 가져오도록 해라. 그렇게 하면 나나 발루나 너를 사랑하는 친구들보다도 더 힘이 센 친구를 얻게 되는 것이다. 빨간 꽃을 가져와라. 바기라가 말하는 건 빨간 꽃이란 불을 뜻했습니다. 정글에 사는 동물들은 불을 뭐라고 불러야 할지 몰랐습니다. 모든 동물들은 불을 아주 무서워했고 몸을 불을 가리키는 말이 수백 가지도 넘었습니다. 빨간 꽃이라고요? 그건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사는 오두막 바깥에서 자라던데 제가 가져올 거예요. 사람의 아이라 다르구나. 빨간 꽃은 작은 단지에서 자란다는 걸 잊지 마라. 언제 필요할지 모르니까 지금이라도 하나 가져오는 게 좋겠다. 바기라는 모글리가 자랑스럽다는 듯 말했습니다. 좋아요. 가져올게요. 그런데 확실한가요? 모글리는 바기라의 멋, 멋진 목에 팔을 두르고 큰 눈을 많이 쳐다봤습니다. 그 모든 일이 시어칸의 짓이라는 게 확실한가요? 자유를 위해 부숴버린 자물쇠를 두고 맹세하건대 확실하다. 그렇다면 내 대신 목숨을 바친 황소를 두고 맹세하는데 시어칸이 이 일에 충분한 대가를 치르게 하겠어요. 아니, 그 이상이 될지도 몰라요. 모글리는 이렇게 말하고 뛰어갔습니다. 과연 사람이고 사람이여. 불쌍한 시어칸아. 이제까지 개구리를 제까되고 나선 십 년 전의 사냥만큼 불길한 사냥은 없을 것이다. 이야기 끝.